네, 주 앞에 나와 예배하신 여러분들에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을 나누고 싶은 것은 결국 노아의 홍수 심판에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경고의 말씀입니다. 노아의 홍수 심판은 역사 속에 있었던 일이요, 창조 이래 실제 있었던 사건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 만드신 창조 세계를 보면서 아, 하나님의 놀라운 신성과 영광을 우리가 믿고 알듯이 노아의 홍수 심판의 흔적은 이 땅에 남겨져 있고, 따라서 그 흔적을 보면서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의 손길을 기억하고 경고를 받아야 마땅합니다. 여러분 광고한 것처럼 합동신학대학원 교수 세미나로 미국의 창조과학 탐사 지역을 갔다 왔습니다. 간 곳은 서부 캘리포니아에 있는 일부 지역인데, 아, 뭐 주는 몇 군데 걸쳐 있죠. 네 개 주를 걸쳐 있는데 그건 다른 것이 아니라 그랜드 캐년이요, 또 하나는 브라이스 캐년이요, 또 하나는 자이온 캐년이라는 세 캐년, 즉 협곡을 봤습니다. 협곡이 우리나라도 있지만 그곳에 있는 협곡은 너무 큰 것이어서 어, 장엄한 크기로 어, 되어 있습니다. 깊이가 이 킬로미터가 넘는 깊이로 깊은 골짜기의 장대한 협곡은 그 지형의 놀라움과 그 다음에 지층 구조를 선명히 볼 수 있어서 이, 이것은 도대체 어떻게 해서 이런 협곡이 만들어질까라는 의문을 갖게 되어지고 그 모양 앞에서 신비로움을 갖게 되어지는 그런 어, 경험을 주게 되어집니다. 그것을 방문한 것은 단순한 모양의 자연 형상의 놀라움에 대한 것을 감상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도대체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는가를 생각하고자 의미였죠. 이런 협곡은 미국에만 있는 것이 아니고 중국이나 또 다른 세계 곳곳에 규모의 차는 다소 있지만 그런 큰 규모의 협곡들은 있습니다. 어떻게 형성되었으며 그 형성된 원인을 따져볼 때 그것은 우리에게 무슨 교훈을 주는가? 그것이 이번 탐사에 있어서의 중요한 요점이었습니다. 지구가 지질적으로 형성되어진 그 과정이 과연 그 긴 연대에 있었을까? 아니면 이와 같은 일들이 순간에 이루어지는 것일까? 결국 우리가 방문한 창조과학 탐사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지구의 지질학적 연대가 생각만큼 길지 않을 수 있다. 이러한 격, 이러한 그 협곡은 오랜 세월을 거쳐 조금 조금 형성되는 것이 아니고 이 협곡을 만들 만한 격변적인 큰 사건이 있어서야만 그것이 가능합니다. 라는 사실을 설명해 준 것이었습니다.
만일 격변적인 사건으로서만 이것이 가능하다면 도대체 지구상에 이런 큰 규모의 협곡을 이룰 만한 격변이 도대체 무엇이 있단 말인가? 라는 질문을 할 수가 있죠. 그 질문의 대답은 성경의 역사 속에 기록되어 있는 노아의 홍수일 것이라 하는 것이 그분들의 이 주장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주장들을 쭉 살펴보고 그러면서 질문을 하고 그러면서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무엇을 익혀야 될 것, 봐야 될 것인지를 생각하는 그런 시간들을 가졌습니다. 지구가 오래됐다고 말하는데, 지질학적 연대가 길다고 말하는데 그렇게 격변적으로 순식간에 이것이 만들어졌다는 것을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것인가 라는 반문에 대해서 길다고 말하는 전제와 그것이 가, 그런 전제 속에 이루어지는 어, 격변을 부정한 동일 과정적인 일정한 변화들의 축적이 이것을 만들 수 있는가 하고 되묻고 그런 식의 설명이 에, 어떤 문제점이 있는가를 제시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어, 지질학계가 격변으로 이와 같은 일들이 이루어진다. 산들도 격변으로 생긴, 골짜기도 격변이 이루어진 것이요. 물이 흘러서 깎여서 골짜기가 생긴 것이 아니라 골짜기가 생기니 물이 그로 흐르는 것이다 라는 설명들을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해주면서 우리가 이거 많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무엇이냐면 성경에 기록된 바 노아의 홍수 사건이 지상에서 있었던 실제 사건이요. 그렇다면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증거들이 땅에 남아있은즉 그 격변적인 노아 홍수의 증거들을 땅에서 볼 때 우리가 무엇을 바라봐야 되는 것인가? 하나님의 심판을 기억해야 한다라는 사실에 대한 이해였습니다. 창조된 세계를 보고도 하나님의 신성과 그의 지혜를 도무지 보지 못하는 어두운 눈은 격변 속에서 드리워진 노아 홍수의 흔적도 우리에게 심판의 경고를 주지 못하는 것으로 눈을 감아버립니다. 그렇다면 해석과 설명이 필요할 텐데 그 해석과 설명은 창조 세계를 바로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본래 우주가 그랬던 것이라고 말하는 것처럼 격변의 흔적도 심판의 메시지가 아니라 본래 달리 다른 방법의 의미를 갖고 있는 것으로 풀어버리죠. 어떤 의미에서도 자연세계 안에서 하나님을 읽어내지 못하는 것입니다. 결국은 자연세계에 담겨진 하나님의 손의 흔적들은 우리 인생 속에서 삶의 경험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고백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자연 속에서 하나님께서 담기신 손길이 있는데 그것이 역사 과정도 있는 것이라면, 적어도 노아 홍수라면, 전 지구적인 것이라면, 온 지구에 격변적인 형태가 다 있다면 이것은 우리로 하여금 무엇을 하나님은 말씀하는 것일까? 오고는 모든 세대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기억하라. 하나님은 죄를 심판하신다. 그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선언해 주십니다. 동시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이후에 그와 같은 심판과 격변이 다시 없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줍니까? 하나님이 오래 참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돌아오는 길 속에서 세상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를 나타내 보이지 않아서 모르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우리에게 나타내 보이시지만 우리가 마음이 어두워지고 지각이 없어 알지 못하는 것에 불과하다는 생각을 더욱더 하게 되어졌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홍수 심판에 대해서 좀 더 생각을 해보고 구원의 은혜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의 교훈을 받기를 원합니다. 본문의 창세기 육 장 오 절부터 칠 절을 보게 되어지면 이보다 더 강력하고 이보다 더 경, 강력한, 이보다 더 강렬한, 그리고 강력한 죄에 대한 경고요 타락상에 대한 표현은 없을 것입니다. 오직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했다. 그리고 마음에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했다. 이걸 보셨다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내려서 위에서 보신 것이죠. 위에서 보시는 하나님이 보시는 이 세상은 자기들끼리는 살만한 세상일지 몰라도 하나님이 보실 때는 마음의 생각과 계획이 항상 악했으니 악하지 않은 영역에 없, 삶의 영역이 없는 것입니다. 왕이 통치하는 것이나 정치나 경제나 문화나 모든 교육이나 심지어 종교 영역까지, 심지어는 가족들의 생활 속에서 그 어떤 경우에도 모든 영역이 다 부패하고 악했다. 어, 그것입니다. 노아 홍수 이전까지 하나님의 백성들이 타락 이후에도 이어져 왔고 예배하는 자가 있었고 불경건한 자가 있었습니다. 경건한 자손들의 흐름과 불경건한 자손들이 섞여서 계속 역사를 일고 오는 때에 노아의 때까지 이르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런데 마침내 육 장 일 절에 보니까 사람이 땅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 그들에게서 딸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은지라. 여기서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을 예배하고 가는 경건한 자손을 뜻하는 것이고, 사람의 딸이란 것은 하나님을 믿지 않은 죄 가운데 있는 일반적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결국 영적인 혼잡이요 혼탁입니다. 결국 세상이 경건의 줄기가 무너져 버려서 종교적이요 신앙적으로도 혼탁해져 버린 시대가 되어져서 사람들이 항상 마음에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악했다는 것이 정치 영역, 권력의 욕심 때문에, 경제력, 돈의 욕심 때문에, 타락한 문화, 쾌락의 욕심 때문에, 심지어는 교육, 진리의 왜곡이요, 더 나아가 종교적 영역, 하나님 예배하는 데까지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타락해버렸다. 그리고 이 세상 속에 어느 부분도 눈을 두고 살펴볼 데가 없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것이 전적으로 부패해버렸다. 시간이 갈수록 악화될 따름이라는 말씀의 뜻을 담고 있습니다.
결국 그 가운데는 소망을 볼 길이 없는 것이죠. 썩은 생선을 양념쳐 요리했다고 해서 먹을 수가 없듯이 인간이 영혼 중심에서 부패해 있으니 그들이 일정한 질서 안에 산다고 해서 그들 가운데 선을 기대할 수는 없게 된 것입니다. 버려야 될 것이요, 쓰레기통에 넣어버릴 것이 되고 만 것이죠. 여러분 보실 때 하나님 보시면은 우리나라는 어떨 것 같으세요? 우리나라가 노아의 때보다 좀 나을까? 전 세계의 이 나라의 전 세계를 볼 때, 전 세계 역사를 오늘날 우리가 볼 때 좀 더 나을까요? 본질상 그렇지 못할 것입니다. <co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나라에 전 세계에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 있지 않은 것은 하나님의 약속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세상 끝날까지는 다시는 노아의 때 같은 심판을 하지 않고 길이 참으시겠다 그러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살아있는 것이지, 우리의 죄값을 하나님 물으셨다면 노아의 홍수는 언제라도 계속 반복되어야 될 전면적이고 철저한 심판인 것이죠. 하나님, 이 심판은 한 명도 예외로 살아날 사람이 없습니다. 요행이 하나님 심판을 피할 수 있는 사람은 없고 자기의 능력과 힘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여 목숨을 부지할 사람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철저하며 전면적 심판이요, 하나도 남김없이 내가 다 쓸어버리겠다 하신 하나님의 선언 앞에서 누가 살아남을 수 있겠어요? 이것은 하나님이 너무나 잔인한 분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고 우리가 생각하고는 달리 죄가 그만큼 심각한 것이에요. 우리는 죄에 대해서 너무 가볍게 여기는 것이죠. 죄가 체질이 되어 있으니까 그만한 죄 가지고야 이런 생각을 하지만 하나님 보실 때는 그렇지 못한 것이라. 그러므로 홍수 심판의 전 지구적인 전체적 멸절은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 그 죄값이 얼마나 큰 것인가에 대한 분명한 선언입니다. 하나님께서 백이십 년의 시간을 뒀지만 인간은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심판 세월은 백이십 년의 세월은 방주를 만드는 시간이었고 그동안은 계속적인 회개의 외침이었습니다. 그러나 돌아서지 않았습니다. 주님께 다시 오실 때까지 시간은 우리에게 주어졌지만 초림 후에 십자가 죽음으로 죄값이 무엇인가를 나타내 보이셨는데 그의 죽으심은, 하나님 아들 되신 그분의 죽으심은, 의인된 그분의 죽으심은 그, 그 죄값이 어떤 것인가를 나타내 보이신 것이었는데 다시 오실 그때까지 유예된 심판의 기간 속에서 죄인들이 돌아오지 않는 것과 같은 모양이었습니다. 그런데 노아는 살아남은 것이죠. 노아가 어떻게 살아남았을까요?
팔 절에 보니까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되어 있습니다. 노아는 은혜를 입어 살아남은 것입니다. 그런데 구 절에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죠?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어떻게 생각하게 되면 팔 절과 구 절을 잘 이해해야 됩니다. 모든 사람이 모든 계획에 항상 마음의 생각이 악한 그때 노아만은 예외가 되어져서 의인이었고 당대 완전하고 하나님과 동행한 자였는가? 그 노아는 멸망을 받기에 합당치 않을 만큼 의로운 자였는가? 한 점의 빛이었는가? 노아 자신에게 그 이유를 돌릴 수는 없는 것입니다. 왜? 노아도 역시 부패한 인간이었던 것이죠. 근데 노아에게 있어서 의인이요 당대 완전한 자 하나님과 동행한 자라는 이 표현이 구절에 주어진 까닭은, 그것이 그 까닭은 노아 자신으로부터 비롯된 것이 아니라 어찌 되어진 것이죠? 은혜를 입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의 의인을 찾는다면 여러분을 찾으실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이 주님 보실 때 의인으로 찾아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의 앞에서 불완전하지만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들이요, 하나님 말씀 따라 사는 자로 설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그렇죠. 이것을 놓고 신자의 삶과 관련해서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에요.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하셨어요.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할 것이라. 육체의 정욕에 따라 살 것이냐, 아니면 성령을 따라 살 것이냐, 돌아보라 그러셨어요. 신자는 비록 연약하지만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따라 살아가는, 그리하여 어때요? 정령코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것은 예수의 영을 따라 사는 것이요, 그것이 하나님과 동행의 삶을 사는 것이죠. 성찬을 참여함으로 인해서 우리 뭘 느껴요? 나의 죄인 된 것과 그리스도의 십자가 용서의 은혜를 느끼고 내 자신이 하나님과 앞에서 어떻게 살 것인가를 다시 돌아보게 되잖아요. 우리를 자녀로 삼으신 그 앞에서 죄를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결국 노아는 회개를 하는 자요, 하나님의 은혜 없으면 살 수 없는 자임을 아는 자로 하나님이 그를 불러내신 것입니다. 노아의 세대도 특별히 우리가 사는 세대와 다를 것이 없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 삼십구 절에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날은 노아 때와 같을 터인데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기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갔다. 일상적인 일들이 그대로 다 이루어지고 있었던 것이죠. 일상적인 일들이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은 나름의 질서가 있었다는 것이고, 그 질서는 우리에게 선하게 보일 수 있는 것이고, 그 가운데는 착하다 싶은 것, 괜찮다 싶은 것들이 많이 있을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일상이 평범해 보이지만 하나님 보실 때는 악한 것이었습니다. 이 시대의 일상도 우리 눈엔 평범해 보이지만 그 일상을 담고 있는 내용들은 하나님 보실 때 악한 것으로 점철되어 있는 것이죠. 그때에 노아의 홍수가 임하였고 방주를 조롱한 자들이 모두 멸망했듯이 인자가 임할 때도 그럴 것이라 말씀했습니다. 노아는 그 시대에 육 장 이십이 절을 보니까 읽어볼까요? 창세기 육 장 이십이 절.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노아는 그때에 순종했습니다. 노아의 순종은 특별한 것이었어요. 결국 가벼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순종이 쉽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보는 것을 순종하는 건 쉽죠. 보이지 않는 일에 대해 순종하는 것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것을 믿습니까? 보이지 않는 일이에요. 다시 오실 것을 믿기 때문에 여러분은 그 주님 다시 뵐 것을 생각하며 오늘 살아가는 삶 속에서 여러분이 방종하지 않고 주의 말씀대로 살기 위한 경건의 고삐를 쥡니까? 그 순종이잖아요. 그게 얼마나 놀라운 일이에요. 이게 어려운 일이에요. 왜냐하면 주님 재림과 주님이 심판하실 것에 대한 일들은 전부 보이지 않는 일이거든요. 근데 만일 여러분 앞에서 먹는 것과 돈 버는 것과 구체적인 것을 지시한다면 훨씬 다르겠죠? 여러분 이것을 하면 여러분에게 돈을 얼마 줄 것이요 라고 말했다면 이것은 보이는 일이잖아요. 그리고 그걸 행하면 진짜 주어지잖아요. 그럼 그 일을 안 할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실질적이고 구체적으로 만지는 일이잖아요. 그러나 주를 믿는 일들은 그런 것이 아니라 노아가 방주를 만든 일은 보이지 않는 일이었어요. 신약성경 열어볼까요? 히브리서 십일 장 히브리서 십일 장 칠 절 말씀. 히브리서 십일 장 칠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믿음으로 노아는 방주를 준비할 때 노아가 방주를 준비한 것을 무엇을 설명했죠? 믿음이라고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보이지 않는 일에 대한 경고심을 받고 그거를 믿고 따랐기 때문이라 그랬어요. 우리도 보이지 않는 일에 대한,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대한 경고를 받고 있습니다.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한이지요. 그 외에는 무엇이 있을 것이라? 심판이 있을 것이라. 아직 보이지 않는 일이죠. 경고가 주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 이 사실에 노아가 믿음으로 방주를 준비했다.
우리도 믿음으로 그리스도 앞에 나가는 것이죠. 영적 성질이 같습니다. 그 방주를 준비할 때 노아는 뭘 생각했을까요? 심판입니다. 왜냐하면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니라. 세상에 대하여 아니라 당신처럼 살면 안 돼요. 나는 그렇게 살지 않소. 난 당신과 다르. 라고 말하고 있어서 자신이 방주를 만드는 행위 자체는 세상을 죄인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었어요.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은 세상을 향하여 그것이 아니요 라고 말한 것 같습니다. 주일날 아침에 부지런히 영을 떨어서 교회에 나오는 것은 세상을 향하여 그렇게 사는 것은 아니요 라고 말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모여 여기 이 시간에 예배하는 것은 밖에 있는 모든 세상을 향하여 세상이 잘못됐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순종은 세상에 대해서는 대적이 되는 것입니다. 노아는 그저 방주를 만들 뿐이었지만 이 방주는 구원을 위한 방주요, 이 방주를 만드는 기간에 회개하라는 주의 은혜 때를 버린 사람들에게는 결국은 심판이 있다는 사실에 대한 경고의 시간이기도 했던 것입니다. 비가 내릴 때 방주 바깥에서는 단 한 명도 못 살았어요. 지구에 산이 있고 그 다음에 바다에 깊은 해저, 깊은 골짜기도 있는데 이것을 전부 깎고 평평하게 다 온 지구를 다 평평하게 한다면 지구에 있는 물이 지상 위로 이 킬로미터 이상, 이 점 팔 킬로미터 정도의 물띠를 둘 만큼 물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노아의 홍수 심판을 내렸을 때 지상 위에 가장 높은 것도 잠기게 되어지는 것이죠. 단 한 명도 호흡, 코로 기식하는 동물은 한 명도 살지 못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실수가 없으시고 완전한 것이죠. 따라서 그 구원은 그 하나님의 완전한 심판 앞에서 사는 길은 하나님이 내어주신 은혜의 길밖에 없었던 겁니다. 노아는 그 은혜를 바라보고 순종했습니다. 방주를 만들면서 세상을 정죄하고 그리고 세상으로부터의 조롱을 견디어냈습니다. 아까 아이들 설교에 물었습니다. 노아가 방주를 만들 때 세상은 노아의 방주 만드는 노아를 어떻게 봤을까? 칭찬했을까? 좋아했을까? 잘한다 했을까? 아니면 조롱했을까? 아이들은 이상하게 일시에 다 뭐라고 대답을 했죠? 조롱했을 것이에요.
오늘 우리의 신앙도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이 없다는 것은 조롱받기에 딱 맞는 신앙입니다. 우리가 다 자죄인이므로 우리 가운데 스스로 의를 이룰 사람은 없다는 말은 조롱받는 신앙적 편견에 불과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조롱이 우리 생명줄인 겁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 절 말씀을 보세요. 삼 절 말씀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읽어봅니다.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우리가 믿는 모든 내용이 중요한 것은 전부 보는 것이 아닙니다. 창조도 보아서 하는 것이 아니고 노아의 홍수를 사건이 있을 때도 보아서 알았던 것이 아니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속과 재림 약속도 보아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다만 증거로 그 믿음의 도움을 얻을 수 있으나 이 믿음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세상을 바라보는 실제의 관, 세계관을 형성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창조주, 우리가 피조물의 사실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임의로 살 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고백하게 됩니다. 삶의 가치관을 형성하게 되어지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무엇을 목적으로 살아야 되느냐, 그 목적, 인생의 의미가 결정되어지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마지막 날에 상 주시는 자를 바라보는 종말론적 세계관을 우리가 갖게 되어집니다. 그 십일 장 육 절 말씀을 보세요. 육 절 읽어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랬습니다. 결국 두 가지 보이지 않는 것은 분명한 약속이 있죠. 하나님은 계신다. 두 번째는 하나님은 상을 주신다. 하나님을 찾느냐, 하나님을 찾지 않느냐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판단받는 인생의 갈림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찾으십니까? 그리고 그분에게서 상을 구합니까? 그러면 산자가 되는 것이에요. 보이지 않으니 하나님을 찾지 않고 보이지 않는 분에게 무슨 상을 받을 걸 기대할꼬? 라고 살면 임의로 사는 것이요, 자의로 사는 것이요, 방종하게 사는 것이요, 훗날에 그 심판을 받을 것이나 성경 우리에게 교훈하는 바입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을 보겠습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을 보면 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삼 절로 칠 절 말씀을 우리 한 절씩 나누어 읽고 칠 절 같이 읽죠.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다.
이로 말미암아 그때 세상은 물이 넘침으로 멸망하였을 때 같이 읽어요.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 사람들이 조롱합니다. 정욕을 따라 조롱합니다. 말세가 되면 더욱더 그럴 것이라. 이 말씀은 사실 항상 있는 것이죠. 주께서 강림하신 약속이 어디 있느냐? 예수의 재림을 부인합니다. 보지 못하는 것이죠. 안 믿지 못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들이 창조 자체의 역사의 시점과 하나님의 창조 역사로 인해서 이루신 모든 일 자체를 근본적으로 부정해 나갑니다. 창조에 대한 일은 원래 세상이 본래부터 있었던 것이라 이렇게 말함으로 부인하게 되어지며 따라서 재림을 부인하게 되어지니 오 절 심판도 부인합니다. 육 절로 넘어가서 하나님의 노아의 홍수 심판의 사건을 일부러 잊고 부정하니 훗날에 다시 있을 심판도 부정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노아의 홍수 심판은 내가 다시와 이룰 심판에 대한 하나의 뭐죠? 증거라고 하셨어요. 증거. 근데 그 증거 자체를 부정해버리는 것이죠. 어마어마한 격변기죠. 그 격변기에 큰 격변이 있어야 그 큰 골짜기가 형성되어지고 그 지층에 형성되어지고 격변이 있어야 화석이 생기는 것이고 그 모든 지질학적 증거들은 우리 하여금 하나님이 심판하셨다를 말씀해 주는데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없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칠 절 나중에는 불사름을 받을 것이라 그랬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의 창조를 믿고 하나님의 심판의 역사성을 믿고 사는 성도들은 조롱을 받을, 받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 노아가 그랬던 것처럼 믿음으로 사는 자는 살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재림은 아직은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초림이 있었던 것처럼 있을 일이요, 그 후에 있을 심판은 아직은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노아의 심판이 있었던 것처럼 있을 일입니다. 새하늘과 새 땅의 창조는 아직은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첫 창조가 있었던 것처럼 그 일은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에 믿음으로 주의 은혜를 바라보는 성도, 그들을 하나님이 찾아 세우시면서 시대의 하나님의 자녀로 증거하게 합니다.
태초 이래로 타락 이래로 이 믿음을 가지고 구원에 참여한 자들은 항상 적은 수였습니다. 중세시대 이후로 온 세계가 다 예수 믿는 사람 같았으나 그나마 서구 기독교 중세시대도 명목상 신자가 숱하게 많았고 믿음 가져온 사람은 그때도 적었습니다. 오늘날 이 시대는 과학시대라 하여 하나님의 성경적 증거를 부정하는 이들이 많은 이때에 말씀이 그런 줄 알고 믿고 신앙생활, 짧은 나그네 신앙생활 동안에 견고하게 살아가 주의 몸된 교회의 복음을 지키고 가르치고 전수하는 우리의 믿음이 얼마나 복된 믿음인가를 깊이 생각하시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